경북 상주에서 생긴 일. 제가 대학생 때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예지몽과도 관계된 건데, 저는 기타를 제대로 배워볼 생각에 학교 서클을 들었습니다. 클래식 기타부. 처음 가입을 하고는 어영부영 하다가 군대를 가게 되었죠. 그렇게 군 복무를 끝내고 학교에 복학해선 다시 찾은 서클실은 이미 제겐 낯선 공간이었습니다. 저는 비록 이 학년밖에 안 됐지만 복학생 타이틀에 빛나는 늙은이였습니다. 군에 아직 가지 않은 삼 학년도 간혹 서클실에 들리는 사 학년도 있었지만 저는 나이 먹은 어려운 후배였습니다. 그래도 잘 어울리려고 노력했죠. 어린 후배들과 같은 학년 동기들에게 먼저 다가가선 스스럼 없이 친해지기 시작했고, 급기야는 군대로 떠나간 친구들 대신 후배들로 패밀리를 꾸리는 경지에 이르렀습니다. 그렇게 학교에서 즐거움을 찾아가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학기 중간에 여학생 하나가 서클에 가입을 한 겁니다. 그렇게 중간에 들어온 일 학년이었지만 워낙 사람이 진국이다 보니 금방 남들과 친해졌습니다. 자기네 일 학년 남자뿐 아니라 선배였던 저를 포함한 선배들까지 말이죠. 그 아이는 여학생 기숙사에 기거하고 있던 예쁘진 않아도 너무 쾌활하고 사랑스럽던 경상도 상주에서 나고 자란 아이였습니다. 그 아이는 조금은 슬픈 과거가 있었는데 조실부모한 아이였습니다. 슬픔이 컸기에 더 활발한 척하지 않았을까요? 그 아이에겐 핏줄이라고는 상주에서 공무원을 하는 큰오빠와 역시 상주에서 간호사로 일하고 있는 언니 하나, 그렇게 어린 시절 부모를 여인 집안의 막내딸이었습니다. 그때 그 아이만 서울로 유학을 와선 학교 기숙사에 기거하고 있었고, 오빠랑 언니는 상주 시내에서 조금 떨어져 있던 마을에 부모님이 돌아가시기 전부터 살던 예전 집에 살고 있었습니다. 남매 간의 우애는 참 좋았다고 합니다. 그 시골집에서 시내에 있는 직장까지 두 사람은 매일 오빠의 자동차로 출퇴근을 항상 같이 다녔다고 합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선 여름방학이 찾아왔습니다. 우리 서클은 음악 동아리다 보니 보통 늦가을에 정기 음악 발표회를 합니다. 우리 동아리의 가장 크고 가장 중요한 행사입니다. 그러다 보니 보통 여름방학 기간에도 학교에 나와 연습을 하기도 하고 방학 기간 중 삼 박 사 일이나 사 박 오 일 모여서 합숙 훈련을 하기도 합니다. 그 해에도 우린 방학 중 모일 기간과 합숙 장소를 두고 열띤 토론을 벌였습니다. 학생이다 보니 아무래도 돈이 제일 문제였습니다. 그때 회의를 듣고 있던 그 아이가 분연히 일어섰습니다. 자기네 고향집이 공기 좋고 물 맑고 한적하고 집이 크기에 비해 사람이 적으니 딱이라며 동아리 하계 수련회를 위해 장소 제공을 하겠다고 나섰던 겁니다. 우린 열광했습니다. 일단 돈이 절약되잖아요. 그렇게 머리 털나고 생전 처음으로 경북 상주란 곳을 가봤습니다. 진짜 첩첩산중이더만요. 공기는 진짜 좋은데 예전엔 살기 힘들었겠더라고요. 완전 산골이라 도로도 하나만 막으면 오도 가도 못하겠더라고요. 상주가 곶감으로 유명하던데 이해가 갑니다. 공해나 먼지 날 일이 없어 보였죠. 우린 그곳에서 우릴 반갑게 맞아주시는 나이 터울 좀 나는 그 아이의 오빠와 언니랑 인사를 했습니다. 오빠가 이십 대 후반이나 삼십 대 초반이었죠. 우리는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저는 부적 때문에 옷도 못 벗고 잤지만 사실 우리 먹을 쌀 같은 건 가지고 갔지만 그 집에서 워낙 반찬 지원과 동네에서 인심 좋은 김치 지원도 많이 해줬기에 우린 진짜 연습만 하고는 힐링만 하다 귀가했습니다. 그리고 이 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그 집에 갔던 사람 모두 모이고 그 후배도 방학 잘 보내고 웃으며 학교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우린 정기 연주회를 위한 협주에 온 힘을 기울일 때였습니다. 하루는 제가 집에서 잠이 들었는데 흉몽을 꾼 겁니다. 제가 잠이 들었는데 어딘가로 막 가고 있더라고요.
멀리 보이는 불빛을 바라보면서 이윽고 그 불이 켜진 곳에 다다랐고 어떤 집이었는데 집이 이상하게 낯이 익더라고요. 저는 그 집 문을 밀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그 집 꽤 넓은 마당에 상들이 많이 놓여 있었고 상마다엔 사람들이 몇 명씩 모여 앉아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을 살펴보는데 제가 처음 보는 사람들도 많았지만 개중엔 제가 아는 얼굴들도 섞여 있었습니다. 바로 우리 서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같이 침통한 표정으로 술잔만 묵묵히 기울이고 있었고 제가 무슨 일인지 물었지만 그들의 눈엔 저는 전혀 보이지 않는 존재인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답답한 마음으로 그 자리를 쳐다보다가 제 눈은 자연스레 사람들이 슬프게 울고 있던 안방이 딸린 건물로 눈길이 옮겨졌습니다. 그때 느낀 저의 감정은 초상집에 온 기분이었거든요. 그렇게 안방을 바라보며 울고 있던 상주의 뒷모습을 본 겁니다. 그런데 그 뒷모습이 너무나 눈에 익더라고요. 저는 천천히 그 상주에게 다가갔습니다. 제가 그때 왜 그런 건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상주에게 다가가선 상주 어깨를 부여잡고 흔들려던 순간에 제 눈앞에 단 위에 놓여진 영정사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한시에 죽은 건지 영정이 둘이었습니다. 사진 속 인물을 확인하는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그들은 분명 후배의 오빠와 언니였거든요. 저는 너무 놀라 뒤로 물러섰는데 상주가 천천히 몸을 돌렸습니다. 상주는 초점 없는 눈동자로 뒤돌아서 저를 바라봤는데 눈엔 피눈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진땀을 흘리며 깨어났습니다. 그건 꿈이었지만 저는 너무나 생생한 현실감에 땀 범벅이 되어 깨어났고 다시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다음날 새벽같이 학교에 가선 그 녀석의 첫 강의실 앞에 기다렸습니다. 한참 후 저의 염려와는 다르게 녀석은 밝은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저는 묘하게 배신감이 들더라고요. 전날 새벽에 깨어 노심초사한 제가 너무 바보 같은 겁니다.
그렇게 허탈하게 돌아섰지만 그 뒤로 꽤 오랜 시간 동안 저의 기우를 비웃듯 아무 일도 일어나질 않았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어느 정도 흘러 정기 연주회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대학은 보통 토요일은 학교를 가질 않았지만 우린 연습을 위해 모인 어느 토요일이었습니다. 한참 오전 연습을 끝내고 점심을 먹고는 오후 연습을 위해 모여 막 시작하려던 때였는데 그 후배의 핸드폰이 울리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그 벨소리가 너무 섬찟하게 들리는 겁니다. 제가 그 꿈 이후 정말 그 후배에게 신경 많이 썼었는데 그때쯤엔 저의 기우라 생각하고 어느 정도 안심하고 있었는데 그 벨소리 듣는 순간 억장이 무너지더라고요. 올게 왔구나 하는 느낌? 눈물이 막 났습니다. 아무렇지 않게 전화를 받던 후배의 안색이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창백하게 변했습니다. 잠시 후 전화기를 든 손이 힘없이 떨어지며 후배가 기절하여 쓰러졌습니다. 저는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그 모습을 보고 있었기에 재빨리 달려가 부축할 수 있었습니다. 연습실은 난장판이 되었죠. 병원으로 옮기네 마네 일일구를 부르네 마네 하고 있는데 다행히 후배는 깨어난 겁니다. 그런데 깨어난 후배는 정상이 아니었습니다. 깨어난 후배는 정신이 텅 비어 보였죠. 주위에 있던 우리들은 궁금했지만 후배의 그런 모습에 아무도 쉽게 입을 떼지 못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렇게 공기가 얼어버린 것 같은 잠깐의 시간이 흐르고 우리를 한 바퀴 멍한 눈으로 둘러본 후배가 갑자기 통곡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곤 누가 말릴 새도 없이 일어서서는 자기 짐도 챙기지 않은 채 뛰쳐나갔죠. 우린 잠시 당황해 있다가 여학생들에게 눈짓을 했습니다. 남자애들이 따라갈 문제가 아닌 듯 해서는 평소 친하게 지내는 여자애들에게 무언에 따라가라는 사인을 한 겁니다. 고맙게도 자기들도 걱정이 되었던지 몇몇의 여자애들이 곧 뒤따라 뛰어나갔습니다. 우린 이미 연습은 생각에도 없었고 그럴 분위기도 아니었습니다. 벌써 몇몇이 빠져버렸으니 합주 연습의 의미도 없고 다들 묵묵히 자기 악기와 여자 후배들의 짐을 싸주고는 아무 말도 없이 기다렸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나갔으니 무슨 연락이라도 누구에겐가는 오게 될 거란 생각으로 말이죠.
한참을 그렇게 어색하고 무거운 공기에 누구 하나 말을 안 꺼냈지만 모두 보통 일이 아닌 건 직감으로 느끼고 있었습니다. 느낌들은 다 있으니 충분히 불행한 일을 감지하고도 남을 분위기였으니까요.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드디어 한 사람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를 건 사람은 아까 울면서 뛰쳐나간 후배를 따라 나섰던 다른 여학생이었고, 전화받은 사람은 우리 동아리 삼 학년 회장이었습니다. 급히 전화를 받아든 회장이 뭐라 묻기도 전에 그쪽에서 말을 해대었었나 봐요. 듣기만 하던 회장이 응, 엉, 그래서 들에 짧은 추임새만 넣었는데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얼굴이 급격히 굳어갔습니다. 이윽고 회장의 입에서 비명에 가까운 신음이 나더니 알았다며 모두에게 전한다고 하고는 니들이 수고 좀 하라는 말을 하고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우린 모두 다음에 나올 회장의 말에만 집중하며 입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한참 뜸을 들인 회장이 드디어 무겁게 입을 열었습니다. 애들한테 전화 왔는데 여름방학 때 가서 봤던 그 후배의 오빠랑 언니가 지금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다고 한다. 지금 택시로 상주 내려가려 하는데 지갑이랑 다 연습실에 두고 와서 회장에게 좀 자기들 있는 곳으로 가져다 달란 전화였다고 합니다. 회장은 부회장에게 그날 안 나온 단원들과 선배들에게 전화해주고 시간이 되는 사람들은 모여서 내려가자고 얘기한 후 여자애들 지갑을 들고 나갔습니다. 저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멍한 상태로 상주로 다른 단원들과 함께 내려갔습니다. 선배들도 따로 교통편을 마련해 내려오고 그 후배 같은 과 친구들과 교수님들도 내려왔습니다. 그렇게 장례식장에 들어섰는데 후배가 울 기운도 없어서 멍하니 상복을 입고 빈소를 지키고 있더라고요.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이었습니다. 단지 장소만 시골집에서 장례식장으로 바뀌었을 뿐 제가 꿈에서 본 그 장면 그대로였습니다. 심지어는 제가 꿈에서 본 단원들 얼굴까지도 말이죠. 그날의 사고는 토요일이었는데 그땐 주 오 일이 아닌지라 오전 근무 후 업무가 끝난 오빠가 오랜만에 병원을 일찍 끝낸 여동생을 데리고 식사를 하곤 집에 들어가려고 외식 장소로 가다 일어난 교통사고였습니다.
시내를 벗어나는 길에 그 커브길에서 반대 차선에서 속도를 내고 달리던 트럭이 커브를 돌다가 속도를 이기지 못해 중앙선을 침범하면서 일어난 참변이었습니다. 속도가 너무 빨라 제동도 못하면서 거의 정면 충돌을 해버린 사고였습니다. 승용차에 타고 있던 오빠와 언니는 현장에서 즉사한 거죠. 이미 병원에 실려갔을 때는 숨이 끊어진 지 오래였고 보호자를 찾던 의료진이 오빠가 가지고 있던 핸드폰에 입력되어 있던 동생에게 전화를 한 거였습니다. 사고가 커서 방송에도 나오고 신문에도 나고 했다고 하네요. 저는 있는 동안 빈소에 절할 때 상심이 크시겠습니다 라는 말 이외엔 후배랑 한마디도 못했습니다. 무슨 위로의 말을 할 수 있겠어요? 우린 일이 있는 사람은 일찍 가기도 했지만 대부분이 장례 내내 빈소를 함께 지켰습니다. 후배의 학교 친구, 고향 친구들부터 돌아가신 오빠랑 언니의 친구들까지 다들 오셔서 도와주셨고 장례가 끝나고 우리 동아리 사람들은 학교로 돌아왔습니다. 힘내란 얘기만 해주고 말이죠. 그리고는 며칠 후 집에서 뒷정리를 하곤 후배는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초조금이 되어선 그래도 장례식 때 다들 도와줘서 감사하다는 얘기를 하러 온 거였는데 참 보고 있기가 민망하더라고요. 후배는 그런 후 바로 휴학을 하고는 잠적해버렸습니다. 우린 이미 발표해둔 연주회 때문에 연습은 했지만 제대로 될 리가 없었죠. 그의 정기 연주회는 그야말로 망한 연주회가 되어버렸습니다. 후배는 그렇게 휴학을 하곤 두 번 다시 학교로 돌아오지도 소식도 들리지 않았어요. 친하게 지내던 친구들도 아무도 소식을 몰랐죠. 저도 녀석의 안부가 너무 궁금해 관심을 가졌지만 제가 졸업할 때까지도 그 뒤로 틈만 나면 주위에 물어봤을 때도 아무런 소식을 들을 수 없었습니다. 지금 어디서 뭘 하는지 모르지만 항상 기운내고 꿋꿋이 살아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